안녕하세요. 양평에 있는 청강부동산입니다. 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소나무 조경이 잘 가꿔진 고급 전원주택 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마당에서 주변 현황을 조망권을 보고 있는데요. 대지는 318평에 주택은 60평으로 지어진 목구조 전원주택입니다. 주택이 자리 잡고 있는 위치는 경기도 양평군 양평읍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서울 잠실역에서 44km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차량으로 이동하시면 약 55분 이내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서울로도 출퇴근도 가능한 거리고, 그리고 이 주택에서 전철역인 오빈역이 2.1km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매매가는 6억 8천에 나왔습니다. 매매가를 살펴보면 대지가 318평인데 거의 땅값에 나온 전원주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거품이 일체 없고요. 향후에 이 주택을 멸실을 하고 전원주택을 새로 짓는다 하더라도 현재 상태에서도 충분히 값어치가 있는 위치로 보여집니다. 네, 이곳이 단지 내 도로고요. 단지 내 도로도 아스콘으로 좀 넓게 잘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앞에 지금 대문이 보이고 있고요. 네, 소나무들이 이 경계로도 자연삭과 조경이 잘 되어 있고요. 마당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럼 대지 경계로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마당에는 이렇게 조경이 고급스럽게 잘 가꿔져 있는데요. 지금 오래된 수형의 소나무들도 이렇게 지금 마당에 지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 바로 앞쪽에는 이렇게 소나무가 군락을 이루고 있고, 그리고 조그만한 계곡도 이쪽에 만들어져 있습니다. 수형이 좋은 소나무들이 오래된 고목들이고요. 조경이 상당히 지금 잘 가꿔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소나무 아래는 자연석과 연산홍으로 전체가 이렇게 조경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앞쪽으로는 지금 전원주택이 한 채 들어와 있고, 이 주변이 고급 전원주택이 한 15가구가 정도 들어와서 지금 거주를 하고 있는 전원주택 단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곳에서 보면 양평 시내가 저 멀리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좀 미세먼지가 있어서 조망권이 좀 흐린 상태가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좀 조망권을 살펴보면 저 멀리 남한강도 보는데요. 오는강을 볼 수가 있는데 오늘 미세먼지 때문에 조망권을 볼 수 없는 게 조금 아쉬운 점이기도 합니다. 네, 양평 시내의 높은 아파트, 주상복합 아파트가 좀 보여지고 있고요. 주변으로 조망권이 막힘없이 트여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고급 전원주택들이 들어와 있고요. 마당 경계로에서는 이렇게 소나무 조경수와 울타리가 좀 되어 있고요. 마당이 약간의 2단으로 되어 있는데 밑에 마당은 잔디 마당으로 되어 있고 오래된 이 고목으로 된 소나무 조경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주택으로 올라가는 곳은 이렇게 완만하게 둔덕 형태를 띠고 있고, 주택으로 올라가는 쪽에는 이렇게 소나무 군락이 조경이 되어 있습니다. 주변으로 자연석과 연산홍으로 다 식재가 되어 있는데요. 주택으로 들어가다 보면 이렇게 숲길을 걸어가는 듯한 자연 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조경도 상당히 잘 가꿔져 있습니다. 주택 바로 앞에는 데크 앞쪽으로 이렇게 오래된 수형이 좋은 소나무들도 조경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는 조그만한 이렇게 계곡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데크 앞에 이렇게 소나무가 군락을 이뤄서 작은 숲 동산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리고 앞쪽에도 오래된 고목들로 조경이 상당히 잘 되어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이 주변 지형을 살펴보면 전원주택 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고급 전원주택 단지로 이렇게 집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네, 주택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현관에서 들어오면 오른쪽에 신발장이 있고요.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1층에는 현관에서 들어오면 오른쪽에 거실과 주방으로 되어 있고 좌측에는 안방으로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앞에 보는 것은 2층으로 올라가는 곳이고요. 거실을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이 37평으로 되어 있고요. 주택이 총 60평인데 거실이 좀 상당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을 지금 보고 있고요. 거실은 지금 주택은 남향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앞에 거실 남쪽으로 창들이 많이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조망권도 막히지 않고 트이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앞에는 벽난로로 사용했던 대리석으로 만들어진 벽난로가 되어 있고요. 주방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분리가 되어 있고요. 주방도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과 거실과 안방이 3베이 구조로 남향으로 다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도 바로 데크로 나갈 수 있게 파티오 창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동쪽에도 좀 넓은 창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앞에 싱크대가 놓여져 있고요. 안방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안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안방의 천장에는 약간의 고야가 졌고요. 천장에는 이렇게 원목 루바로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앞에도 이렇게 큰 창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소나무가 조경수로 되어 있어서 앞에 보이지 않게 또 가림막하는 역할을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드레스룸과 화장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좌측면에는 붙박이장이 있고요. 그리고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이 상당히 넓고요. 월풀 욕조까지 갖춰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으로 올라왔고요. 이렇게 2층에도 천장고가 높게 되어 있고요. 1층과 거실이 좀 트여 있습니다. 2층에서도 이렇게 거실을 내려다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천정에도 이렇게 천창이 되어 있어서 채광 효과가 상당히 좋게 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2층에는 방 2개와 화장실 하나로 되어 있고요. 앞에 작은 거실이 2층에 되어 있습니다. 2층에서 바라보면 이런 조망권이 나오고요. 동쪽으로도 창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2층에 있는 방이고요. 네, 2층 맞은편에 방 하나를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곳이 2층 화장실이고요.
화장실 옆에 2층 방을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2층에는 방 2개와 화장실 하나, 이렇게 작은 2층에 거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예, 매물 정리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주택이 자리 잡고 있는 위치는 경기도 양평군 양평읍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서울 잠실역에서 44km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차량으로 이동하신다면 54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그리고 이곳에서 전철역인 오빈역까지는 직선거리로 2.1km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차량을 이동하신다면 5분 내외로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2차선 도로에서는 300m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주택이 자리 잡고 있는 위치가 남향으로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진입도로가 좋은 상태로 되어 있고요. 아스콘으로 다 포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경사도가 높지 않게 차량을 운항하는데 불편함이 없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주변으로 이렇게 고급 전원주택으로 단지로 형성이 된 곳이 오늘 소개하는 이 전원주택의 장점이고요. 주변으로 상당히 좀 좋은 전원주택이 별장처럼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매매가는 6억 8천에 나왔습니다. 거의 땅값에 나온 전원주택 물건으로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이곳의 전원주택 부지를 보면 땅값만 평당 150만원 정도 되는데요. 이렇게 조경수하고 기반시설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평당 200만원으로 보시면 주택 가격이 한 6억 3천만 원이 나오는데요. 이걸 보신다면 거의 땅값에 나온 전원주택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대지 면적은 318평이고요. 주택은 60평으로 된 목구조 전원주택입니다. 준공은 2011년 11월에 준공이 났고요. 거의 한 7년 정도 된 전원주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앞에 이렇게 조경수, 소나무들로 잘 조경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연석들로 조경이 꽉 찬 조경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매물 설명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